투자의민족입니다. 녹화시간 십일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자, 어제 아침 여덟 시경 모스코인 삼십 퍼센트 수익, 앵커와 넴 각각 일 차 목표가 도달하며 팔 퍼센트씩 뚜렷한 상승세 나오지 않은 시장에서도 미리 선매집 들어간 종목들로만 어제 단 하루 만에 챙겨간 수익들인 겁니다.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급등 수익 챙겨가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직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폭등 나올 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코인들의 타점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언제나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보여드린 수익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들 실제로 이렇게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단컨대 이번 기회의 시장에서 지금까지 누적된 손실들을 전부 멘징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발빠르게 입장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영상에서 빠르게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스택스입니다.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진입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의 스택스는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 네 시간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오일 오후 한 시 캔들 저점 기준으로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하며 상승 추세로 전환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삼, 사일간 장기 이평선들 아래쪽에서 횡보를 이어오다가 십일월 십일 오전 개장을 기준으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되며 단숨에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주었죠. 이후 육 개월 가까이 돌파하지 못했던 바로 여기 부분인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면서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까지 나왔습니다. 그만큼 현재 스택스의 추세는 상방으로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건데요. 곧바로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오는 듯 했으나 눌림을 받으면서 현재는 다시금 이천칠백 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격이 더 빠졌다면 추천드리지 않았겠죠. 하지만 수많은 캔들 주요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추가 하락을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노려볼만 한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이러한 주요 매물대들은 항상 강력한 저항대 혹은 지지대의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의 경우에도 장기 이평선들과 이천칠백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함과 동시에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 상승의 연료가 되어줄 밑거름은 충분한 겁니다. 따라서 스택스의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다시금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반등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고요. 앞서 거래량들을 소화하기 시작하면 일봉 차트로 보았을 경우 삼천사백 원 매물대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어마어마한 폭등 수익까지도 분할 익절을 통해서 충분히 발라먹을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없어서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는 건 매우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지금처럼 약간의 눌림이 나오고 있는 기회 시장에서 폭등 앞둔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들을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투자의 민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